존 호건 BC주 수상이 백신카드 제도를 무시하는 비즈니스에 대해 엄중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건 수상은 23일 있었던 기자회견에서 팬데믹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안전하게 외식 산업이 돌아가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현재의 방역수칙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며 백신카드 제도를 무시하는 비즈니스는 반드시 이에 상응한 결과를 맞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BC에서는 지난 13일부터 최소 1회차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았다는 것을 백신카드를 통해 증명해야 식당 및 술집 등의 비즈니스에 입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8월 이후 BC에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 중심의 4차 확산이 거세지자 주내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보건당국의 고육지책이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백신카드 제도가 처음 도입된 13일부터 오는 26일까지는 유예 기간이 적용돼 백신 접종 증명카드만 제시해도 식당이나 술집 등에 입장할 수 있지만 다음 주 월요일인 27일부터는 백신카드만 유효합니다. 또한 우선은 1회차 백신 접종 여부만 증명돼도 백신 카드를 받을 수 있지만 오는 10월 24일부터는 2회차 접종도 완료해야 백신 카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백신 카드 제도를 도입한다는 발표가 나온 이후 BC 곳곳에서는 이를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더니 제도 도입 열흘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이를 따르지 않는 비즈니스가 있어 당국의 골머리를 썩고 있습니다. BC 식당 외식산업협회에 따르면 이 제도를 무시하고 있는 BC주 내 비즈니스는 최소 60곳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일부 식당은 백신 카드를 확인하지 않는다는 것을 마케팅 수단으로 삼고 있습니다. 백신카드 도입 발표 당시 당국은 백신카드 제시를 거부하는 사람에게 $230에서 $575의 벌금과 이 제도를 무시하는 비즈니스에는 최대 $2,300의 벌금이 주어질 것이라고 밝혔지만 아직 이에 대한 본격적인 벌금 집행은 시행되지 않고 있어 논란이 가중되고 있는 한편 당국에 따르면 23일까지 약 310만 명이 백신카드를 다운로드 받았고 12세 이상의 1차 백신 접종률은 87%에 달해 대부분의 주민은 당국의 백신 접종 관련 지침을 잘 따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한 외국인에 대한 캐나다 국경이 개방된 지 일주일 만에 항공 입국자 수가 1만 5천 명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캐나다 국경서비스국이 최근 공개한 입국자 통계 자료에 따르면 캐나다에서 외국인 국경 개방 조치가 시행된 지난 6일부터 12일 사이 항공편 여행객 95,381명이 캐나다에 입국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그 전주 79,886명의 입국자 수에 비해 19.3% 증가한 수치로 지난 5월경의 입국자 수와 비교해서도 큰 폭의 증가입니다. 항공편으로 입국한 외국 국적자 수는 6월과 7월에는 주당 1만 5천 명에서 4만 5천 명 사이를, 8월에는 약 7만 명대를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여행객의 수는 여전히 팬데믹 이전 수준에는 미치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2019년 같은 주 동안 캐나다에 도착한 외국인 여행객 수는 무려 32만 6천 명 이상으로 집계됩니다. 8월의 증가는 캐나다가 비필수적인 목적으로 예방접종을 완전히 받은 미국인들에게 문호를 개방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오타와 맥도날드 카르티에 국제공항과 퀘벡시티 장레사지 국제공항을 포함한 몇몇 공항들이 국제선 항공편을 다시 받기 시작한 영향이 컸다는 분석입니다. 캐나다인을 포함한 전체 국제 여행객 수는 20만 9,838명으로 2019년 같은 주의 입국자 수인 67만 7,745명과 비교됩니다. 지난달 같은 기간 항공편을 통해 캐나다로 입국한 사람의 수는 17만 9,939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다만 캐나다 교통국은 26일 밤 11시 59분부터 수개월에 걸친 인도발 직항 항공 제한 조치를 해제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캐나다의 인도발 여행객들의 입국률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조사 결과 코로나19 대유행 기간 동안의 국제항공 여행객 수는 코로나19 이전 수치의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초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하기 전인 2019년 4월에서 5월의 성수기 시즌 국제선 입국자 수는 주평균 약 78만 명에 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캐나다 최고령 한인인 이자형 옹의 111번째 생일 잔치가 지난 23일 서리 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자형 옹의 가족들을 비롯해 정문현 아메니다 회장, 이우석 6.25 참전 유공자회 회장, 장민우 서울시의회 홍보대사 등이 참석했고 정병원 주 밴쿠버 총영사가 축하 화환을 전달하고 연아 마틴 상원의원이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난해 이자형 옹의 생일 잔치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최소 인원만 참석하고 축하 행사는 생략됐었지만 올해는 요양원 내 방역수칙이 완화되면서 더욱 많은 인원이 이자형 옹의 111번째 생일을 축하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 생일잔치에서는 빌라델피아 교회 김성훈 목사가 대표 기도를 했고 정문현 회장, 이우석 회장, 장민우 홍보대사 그리고 이옹의 외손자인 김유진 씨가 인사말로 이옹의 111번째 생일을 축하했습니다. 또한 잔치 말미에는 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 직원 및 거주민들의 합창과 전종환 씨의 색소폰 연주, 레인보우 그룹의 댄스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아메니다 관계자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신앙심, 규칙적인 생활이 이자형 옹의 건강 비결이라며 이 옹의 삶이 아메니다 시니어 하우스 모든 거주민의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맥신 버니에 인민당 대표의 트위터가 12시간 동안 사용 금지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버니에 대표는 지난 22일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이 머저리들이 쓴 역겨운 기사에 대해 할 말이 있다면 이메일 주소가 여기에 있다며 CTV와 글로벌 뉴스, 힐타임즈 소속 3명의 기자를 비판한 후 그들의 이메일 주소를 공개했습니다. 이메일 주소가 공개된 기자들은 이번 총선 이후 인민당 지지자들의 인종차별적 행위와 극단주의에 대한 기사를 썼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어서 버니에 대표는 너희가 지저분하게 행동하면 우리도 똑같이 지저분하게 행동을 하겠다라고 덧붙이며 기자들에게 항의 이메일을 보내라고 지지자들을 부추겼습니다. 이에 트위터 측은 버니에의 트윗이 회사의 개인정보 유출 방지 정책을 위반했다며 지난 22일 밤 11시부로 버니에의 트위터 계정 사용을 일시 정지했습니다. 버니에는 해당 게시글을 삭제했고 12시간 후 그의 트위터 계정도 복귀됐습니다. 그러나 기자들의 이메일 주소는 이미 널리 공개된 후였습니다. 버니에의 트윗 게시 이후 기자들은 인민당 지지자로부터 엄청난 양의 항의 이메일을 받았고 일부 이메일은 도가 지나친 경우도 있었습니다. CTV 소속의 크리스티 소모스 기자는 한 인민당 지지자에게 받은 너 같은 선동꾼은 모두 끔찍하게 강간을 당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트위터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또한 글로벌 뉴스 소속의 아마르칸 기자는 인종 혐오 내용이 담긴 이메일을 받기도 했습니다. 버니에의 트윗에 캐나다 기자협회도 기자들은 정치인에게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을 의무가 있는데 이 의무에 대해 비판을 가하는 것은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반발했습니다.